네 자리 아니야. 그 자리 우리 국민들 자리야. 물러나 어서 물러나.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물러나 어서 물러나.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물러나라 물러나라 그 자리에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년 최고위원 후보 기호 2번 김준교입니다. 먼저 그동안 사려 깊지 못하고 다소 과격한 언행으로 우리 당의 축제인 전당대회에 누를 끼치게 되어 죄송합니다.
괜찮아!
젊은 혈기에 실수한 것으로 너그럽고 어여삐 봐주셨으면 합니다. 저 혼자 치르는 전당대회가 아닙니다. 당의 대선배님들과 특히 다른 후보님들께 진심으로 깊은 사죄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양해 말씀을 올립니다. 제 선거 공보물이 약간의 문제가 있어서 발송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 공보물이 없습니다. 하지만 선거는 전혀 문제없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오니 혹 공보물이 없더라도 너무 걱정하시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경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 경제정책은 지금 대한민국을 베네수엘라로 만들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우고 차베스 전 대통령은 분배 정책을 한다며 민간 자산을 모조리 국유화하고 제멋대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결과 외국 자본은 모조리 빠져나가고 국가 기간산업은 모조리 무너졌습니다. 식량이 없어서 동물원의 동물들을 잡아먹고 화폐는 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우리도 이렇게 될까봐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베네수엘라에 마두로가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문두로가 있습니다.
국민들의 소중한 쌈짓돈인 국민연금으로 재벌과 대기업을 강제로 빼앗고 망하게 하려고 합니다. 게다가 자동차가 관세 폭탄을 맞고 반도체 경기가 나빠지면 대한민국은 IMF를 능가하는 엄청난 경제 위기를 맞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탈원전 정책은 세계 1위였던 대한민국 원자력 산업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고 국내의 원자력 고급 인력들이 모두 외국으로 빠져나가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중금속 덩어리인 태양광 시설은 비가 올 때마다 전 국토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교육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시 정시가 5대5 정도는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시험이 변별력을 높이고 지금까지 많은 문제가 드러난 학생부 종합전형의 비율을 낮추었으면 좋겠습니다. 늦게 철든 아이들에게도 수능 시험을 통해 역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대, 30대 남성들이 인권을 보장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우파정당 청년 최고위원이 20대, 30대 남성들을 챙겨주지 않으면 도대체 대한민국에서 누가 이분들을 챙겨준단 말입니까? 특히 소외된 20대 남성들은 정말 분노를 느끼는 경우마저 있습니다. 이분들을 감정적으로 보듬어드리고 사회적인 인식 개선과 함께 제도 개선까지 하고 싶습니다. 저는 남성 인권까지 보장하는 것이 진정한 양성평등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일으키신 소중한 한국 경제를 이대로 문재인이 망치게 두고 보실 것입니까? 그것을 막아내고 국가부도를 피하기 위해 젊은 청년인 제가 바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네.